감사한 하루를 나에게 선물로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눈뜨고 잠자는 모든 순간이 아버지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볼을 스쳐 지나가는 차가운 바람에도 감사합니다. 나에게 비추어지는 작은 햇살에도 따스함을 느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대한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가득한 이곳에서 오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이름 불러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살아있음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나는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의해 태어났습니다. 그만큼 큰 의미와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우주만큼이나 귀하고 가치 있는 인생으로 나를 부르신 아버지, 아버지가 부여하신 고귀한 이름만큼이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나를 향한 아버지의 따뜻한 시선을 온몸으로 느끼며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생명을 다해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해야 할 모든 거룩한 일로 인해 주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하는 아주 작고 사소한 일들도 거룩하게 여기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일을 아버지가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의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